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6월 23일 한절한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부터 우리가 시편 말씀을 묵상하게 됩니다. 오늘은 시편 127편 말씀인데요. 시편 120편에서 134편까지는 그 앞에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는 표제어가 붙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적어도 1년에 3번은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성전을 향해서 순례의 길을 떠났습니다. 아마도 그때 부른 노래가 아닐까라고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은 127편은 솔로몬의 시라는 표제어가 하나 더 붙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로 부귀 영화를 누렸던, 부국강병을 이루었던 왕 솔로몬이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해서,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나아가며 불렀던 노래가 어떠할지, 어떤 은혜를 또 하나님께서 주실지 깊이 묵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 가운데 1절 말씀을 중심으로 묵상해 봤습니다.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아멘. 여기에 보면 집과 성이 나오는데요. 성경에서 말하는 집과 성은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먼저는 하나님의 집, 성전을 의미하기도 하고 또 가정, 가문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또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 저는 신약의 사도 바울이 이 땅의 장막집이라고 말했던, 즉 나의 육체, 나의 인생, 삶, 또 나의 소유라는 의미로 오늘 말씀을 해석해 봤습니다. 그렇게 본다면 오늘 1절 말씀을 이렇게도 적용해 볼 수, 해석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내가 평생 수고하며 반듯한 집을 세우려고 하고 또 많은 것들을 이루려고 하고 성공적인 인생을 살려고 수고하고 애쓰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는 우리의 노력과 우리의 수고는 헛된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 수고하고 애쓰며 살아가시는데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계십니까? 저는 그런 질문을 해봤습니다. 오늘도 이제 출근해서 겉으로 보여지기엔 하나님의 일이지만, 그 많은 일들 가운데, 그 수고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건가? 라는 질문을 해봤습니다.
내가 일하는 목적, 수고하고 애쓰는 목적이 무엇인가? 그렇죠? 네, 저는 한편으로 이 코로나19가 시작되면서 우리가 교회에서 했던 많은 사역들 대부분을 못하게 되었습니다. 어쩔 수 없는 상황이죠. 그런데 이렇게 많은 사역들을 멈추고 나서 뒤돌아보니까 깨달아지는 것이 하나가 있더라고요. 그것은 무엇이냐면, 내가 사역하기 위해서 사역했던 것들이 많이 있었구나. 내가 신앙생활하기 위해서, 또 교회 생활하기 위해서, 나의 만족, 나의 유익을 위해서 그것을 목적으로 삼고 했던 일들이 꽤 많이 있었구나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일평생 수고하고 애쓰고 그것을 또 지켜내려고 하는 목적이 어디에 있습니까? 단순히 일하는 것, 수고하는 것, 지켜내는 것에 목적이 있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또 그렇게 수고를 거듭하고 있지는 않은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크고 높게 집을 짓고 또 얼마나 철저하게 오래도록 성을 지켜내야 우리가 평안을 누리고 만족할 수 있겠습니까? 아무리 수고하고 노력하고 지켜내려고 해도 우리는 결코 완전한 평안을 누리지는 못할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계획이 완전해 보이고 철두철미 주도 면밀하게 잘 짜여져 있고 아무리 밤잠 자지 않고 지켜내려고 노력을 해도 그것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다면, 결국 하나님의 도움이 있지 않다면 모든 것은 헛될 뿐이다 라는 것이죠. 네, 그걸 알죠. 그렇지만 솔직히 저의 경우를 말하면 잘 알고 있는데 완전히 인정하지는 못하는 것 같습니다. 내가 할 수 있을 것 같고 내가 하고 그것으로부터 내가 성취감을 누리고 싶은 마음이 저에게는 여전히 많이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네, 2절 후반부에 보면은 그렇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때 누리게 되는 평안이 어떠한지를 이제 은유적으로 표현하고 있는데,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때 절대적인 평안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아이가 가장 예쁠 때가 언제인가요? 네, 많습니다. 아이는 그저 그 있는 것 자체만으로, 존재하는 것 자체만으로도 예쁜데, 저는 아이를 키워보면서 가장 예쁠 때는 아마도 잠잘 때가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새근새근 잠들어 있는 아이의 모습을 보면 참 행복한 마음이 듭니다. 근데 여러분, 아이가 잠자는 모습 보면은 세상 근심 걱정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네. 사실 뭐 아이가 근심 걱정할 일이 뭐가 있겠습니까? 그렇지만 자는 모습을 보면 유난히 더 평안해 보이고 평화로워 보입니다. 왜 그럴까요? 네. 엄마가 늘 깨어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엄마가 나의 작은 신음에도 나의 작은 뒤척임에도 언제든지 달려와서 반응해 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엄마는 내가 부족한 것이 나의 필요가 무엇인지를 가장 잘 알고 그때그때 채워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할 때, 하나님께 모든 것을 내어드리고 그분께 맡겨드릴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에게 주시는 잠, 그 평안을, 절대적인 평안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여러분의 삶의 건축자가 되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 맡겨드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벽돌 한 장 한 장 여러분의 삶 가운데 그 믿음의 벽돌을 쌓아가시고 또 그렇게 쌓아진 여러분의 삶을, 만들어진 여러분의 삶을 우리 하나님께서 주무시지 아니하시고 깨어서 지켜주실 때 마치 엄마 품에 안겨있는 아이처럼 절대적인 하늘의 평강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네, 오늘도 하나님만이 나의 주인 되어주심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겨드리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늘의 평안을 누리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